조영남은 천구백사십오 년생, 올해 나이 칠십칠 세로 천구백육십삼 년 말 데뷔해 일약 스타덤에 오른 가수입니다. 음악뿐 아니라 작가, 화가, 방송인, 라디오 디제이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했으나 각종 사건, 사고 등 여러가지 구설수로 더 유명하죠. 그런 조영남이 고급스러운 집을 공개하며 그의 재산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조영남의 집에는 수많은 그림이 가득 찬 넓은 거실이 있고 넓은 창 너머로 한강이 펼쳐져 있습니다. 조영남은 서울 최고 경관이라고 자부심을 드러냈었죠. 조영남 집에는 그뿐 아니라 고급 그랜드 피아노부터 직접 만든 침대까지 있었는데요. 조영남이 집을 선택한 이유처럼 그의 집은 환상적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영남의 집은 알려진 바로는 서울 청담동 상지 리치빌 카일룸 이 차라고 하는데요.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지하 오 층, 지상 십육 층 규모의 프라이빗 아파트로 한 층에 한 세대만 거주하는 것이 특징이며 현재 조영남의 집 시세는 팔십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공급 면적만 백팔십칠 평으로 침실 네 칸, 욕실 네 칸, 드레스룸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부 시설 또한 최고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에는 불탑과 독일의 지메틱, 주방 가전으로는 밀레, 대리석은 유럽산 크리마 마필, 수전은 한스그로헤와 콜러, 문손잡이는 독일의 에프에스비 등 세계적 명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또한 조영남은 자신의 곁에서 마지막을 지킨 여자에게 재산의 사분의 일을 주겠다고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조영남은 전성기 시절 많은 콘서트와 저작권료 음원 수익으로 최소 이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영남의 재산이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조영남이 현재 소유하고 있는 집은 팔십억이 넘고 이 집만 나누더라도 이십억이네요. 한 시대를 풍미한 가수이기에 마지막 여자친구가 받을 재산은 천문학적일 듯합니다.